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삼성 효과의 직격탄을 맞은 브레인타워 병원상가 분양 소식입니다. 삼성 효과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죠. 삼성의 투자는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 부동산 가치 상승까지 이끌어냅니다. 이런 삼성 효과를 가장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브레인타워 병원상가입니다. 브레인타워는 뛰어난 입지 조건과 미래 가치를 자랑합니다. 주변에는 대규모 주거 단지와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어 풍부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브레인타워는 병원 상가라는 특성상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 분양에 참여하시면 삼성 효과의 프리미엄을 가장 먼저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꼼꼼한 상권 분석과 투자, 가치 평가를 통해 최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브레인타워 병원상가 분양에 참여하셔서 성공적인 투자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브레인타워 병원상가, 지금이 기회입니다. 분양 문의는 010-9973-8255로 연락주세요.